안녕하세요, 코코아.
코코맘이에요.
오늘은 로얄하이 할로윈 이벤트를 해볼 건데요. 저번에 진짜 힘들었어. 뭐 할까? 난 좀 밝은 거 하고 싶어. 이거 할래. <laughs>
응? TV?
TV 찾았나요?
응, 가.
그거 이번엔 내가 먼저 갔다. <laughs> 심지어 사라졌어. <laughs> 이번에는 좀 잘 찾았으면 좋겠다. 이 TV 머리에 딱. <laughs> 안 들어가죠.
왜 안 들어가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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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소리는 들리는데.
됐다, 됐다.
나 이거 알아. 이거 속임수 캔디 겁나 많아.
이거 15개야. 캔디 잔뜩 있는데?
아니야. 한 개밖에 못 먹어. 속임수 캔디. 여기 내가 속임수 캔디. 이것도 가짜 캔디야.
캔디가 저렇게 많은데.
그니까.
가짜 캔디라니.
어딨어? 그거 가짜야.
가짜 먹고 왔어.
나도 가짜 먹고 왔어. 자, 여기 가면은, 여기로 와.
가짜만 가지 말아야지.
여기 오면은, 사탕이 없네?
응?
저기 사탕 있다. 설마 저것도 가짜는 아니겠지?
우와.
이거 진짜야, 진짜.
응.
먹고, 이것도 진짜? <gasps> 이거 진짜야. 이거 여기 있는 거 진짜야. 여기 있는 것도 가짜인가? 이거 왠지 가짜 같아. 이거 가짜다, 이거.
어디? 가짜야?
가짜야. 올라가래.
가짜 사탕이 있다니.
기다려봐. 왠지 여기 들어가야 할 것 같아. 여기.
이거
헉, 그거 한 개만 진짜야. 여긴 뭐야? 어머, 여기 아직 안 들어가지 마. 여기 먼저 가자. 이거 왜?
빨간 거 심어져 있는 거, 핑크뮬리 같아.
<laughs> 이게 진짜. 자, 여기로 오면은.
걷는 거 왜 이렇게 씩씩해?
나?
<laughs> 아니, 캐릭터가.
엄마도 씩씩하네.
그러니까.
여기로 들어오면은,
어?
공주방이 있어요.
와.
햇 리무버.
이뻐, 이뻐. 왜, 왜, 왜?
엄마 이거 밟아봐.
머리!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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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빨리.
<laughs> 싫어, 싫어. 나 머리 없어지기 싫어.
헉, 어떡해, 귀여워.
아, 머리 생기는 거구나. 나 머리 없어질래. <laughs> 예쁜 머리.
귀걸이다. 귀걸이 하게 해주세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뭐야, 엄마 여자 같잖아. <laughs> 어떡해, 나 겁나 예쁜 머리 발견.
어디, 어디, 어디. 나도, 나도 이거 봐.
잠깐만, 나 머리 없애야 돼.
다시, 다시. 안 없어지나 봐.
안 돼!
한 번밖에 안 되나 봐.
이거 봐봐. 여기 겁나 예쁜, 여기 겁나 예쁜 거 있네.
어? 이쁘다, 이쁘다.
이제 죽을래?
줄까? 죽자, 죽자, 죽자.
죽어, 죽어.
<laughs> 머리를 위해서.
머리를 위해서라면 죽을 수 있어. <laughs> 어머! <laughs> 아, 머리 진짜 예뻤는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머리 바꾸러 가자. <laughs> 완전 기대되는 머리야.
<laughs> 근데 막 머리가 안 먹어지면?
아, <laughs> 그런 얘기 하지 마.
어! 저기 캔디.
왜, 왜, 왜. 와,
가짜였어.
가짜야, 가자.
잠깐만, 같이 가. 됐어, 가자. 자. 아, 이번에 진짜 됐으면 좋겠다. 머리 사라졌어.
너 하는 거 보고 해야지.
<gasps> 어떡해, 나 너무 예쁘지 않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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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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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얼굴도 바꿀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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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얼굴도 바꿔?
어떡해, 나 너무 예뻐.
음.
마법봉도 들어볼까?
어, 여기 옆에 사탕 있다.
여기 있다.
가짜야?
진짜야.
진짜야?
어떡해, 이거 뒤에 가방 매나봐.
어, 가방 맸어.
어떡해.
어떡해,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어? 이거 창도 들을 수 있어?
어?
창, 창.
뭐야, 우리 왜 우리 얼굴 똑같냐?
요술봉, 요술봉.
우리 얼굴 똑같아, 엄마.
어, 얼굴이 달라? 어? 나 왜 이 얼굴이지?
그래서 나도 방금 그럼 뭔 얼굴 해?
나 이 얼굴 안 했어. 나 이 얼굴 했는데?
봐봐, 엄마 얼굴.
어, 이거였어.
오, 예쁘다.
가방 완전 귀엽다.
나 이거 해봐야지. 늙어 보여. 이거 예쁘다.
가방 완전 귀여우심.
이거 예쁘다.
가자.
엄마 봉 뭐 들음?
봉 들을 수 없는 것 같은데? 안 되지. 응.
아니야, 들을 수 있어.
어, 가방 너무 귀여워.
헉, 이 헤드셋 귀엽다.
여기 안에 들어가 볼까?
없네. 없어.
어, 머리 조심해야 돼.
나와, 나와.
벗겨지기 싫어.
오케이. 어차피 못 벗어. <laughs>
<laughs> 아, 이거 너무 이쁘다.
너무 예뻐. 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는 사탕이 없어서 올라갈게요. 그다음에 이렇게 또 사탕을 먹어주고.
어? 진짜 사탕.
<laughs> 와, 이거 진짜 이거 혁명이야. 이거 한 개만 진짜야. 비교 말고 이거 한 개.
어, 뭐다.
자, 요런 데도 제가 주고.
뭐 어딨어? 여기 사탕 들고 있다, 이거.
그렇네. 먹고.
진짜다. 찐!
다시 들어갈게요. 들어오세요.
어딜 들어가?
여기 사탕이 아주 많은데 여기는 사탕이 진짜가 한 개도 없습니다.
아, 여기 사탕 있다. 진짜?
여기 한 개 먹어주고. 내가 전에 한번 다 확인했는데 하나도 없더라고.
5개만 찾으면 돼.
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뒤에.
우리 옷도 입을 수 있나?
나 입었어!
어떻게 입었어?
그냥 클릭했더니 됐어. 나 이 옷 좀 창피한 것 같아. <laughs>
나 무슨 옷 입지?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야, 너랑 나랑 똑같은 옷 입었잖아.
어떡해!
아, 진짜.
어떡해, 이거 너무 예쁘다.
교복도 아니고. 어?
이거 예쁘다.
어디? 예쁘다.
어울려.
이거 완전 좋다, 여기. 나 마음에 안 들어. 어떡하지? 옷 바꿔 입고 싶어.
어떡해, 나 너무 예쁜 옷을 입었어. 어머!
에헤.
왜 나랑 똑같은 옷 입어!
<laughs> 이거 누르는 거 봤지?
<laughs> 일로 와.
여기 예쁜 옷 많다. 나 이거 눌러. 아니, 그 뒤야? 여기 앞이야? 아, 나 이거 세일러문 아니야?
예뻐. 일로 와.
아, 야.
아, 왜?
<laughs> 또 똑같은 옷 입었어. 거기 사탕 있다, 여기.
어디?
여기, 여기.
먹어, 먹어. 어?
못 먹어?
먹어봐. 못 먹지.
나 안 먹어지나 봐.
엄마 11개지?
응, 11개. 아, 나 이거 입어볼래, 이거.
여기.
이뻐.
헉! 어떡해.
왜?
너무 예쁜 옷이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이거 완전 괜찮아 보이네. 야호!
이거 예쁘다.
야호! 옷 계속 갈아입음.
일로 와봐. 여기 사탕 있어.
이거 사탕 있다!
밖으로 나가고 싶은데? 밖에 누가 있어.
어?
쟤 누구 쓰러져 있어.
쓰러져 있는데?
미녀와야수인가?
어? 나 넘어졌어.
쓰러졌다. 밟아!
<laughs>
밟아! <laughs> 세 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
나 이거 입어야지. 아, 이쁘다.
일로 와봐. 혹시 모르니까 한 번만 더 확인해봐.
요 위에 있다, 사탕. 아, 이거 다 아니라고? 한번 해보자.
내가 볼 땐, 여기 한 개!
어디? 오.
그럼 총 13개.
이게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니까.
혹시 또? 여기서 다? <laughs>
아니, 없어. 이제 없어.
없어? 또 어디 가서 찾아야 되냐?
아, 사람들은 어떻게 찾아서 가는 거야. 밖으로 나가자.
우리 저거 사탕 했나?
뭐.
봤나? 봤던 거 같은데 한번 혹시나 해서.
그니까 우리 봤어. 밖으로 나가자.
응. 이거 뭐야? 예쁘다. 왕사탕 나온다.
사탕 어딨지? 저쪽에 사탕인지 봐봐.
얘는 가짜 사탕이 있어서 너무 헷갈리다.
응.
없어, 여기는.
이 계단에? 없네.
호박 뒤에?
헉, 여긴 뭐야? 아, 잠깐만. 나 꼈잖아. 엄마 때문에.
저기 가볼까?
갔던 데야.
가본데요. 혹시 너네한테 사탕이 <laughs> 또
어딨지?
문지르다가 또 생기는 거 아니야?
설마, 여긴 뭐야? 안 들어가자, 무서워.
이것도 이쁘다. 이것도 갈아입어야지.
나 토끼 가방 너무 마음에 들어.
너 어딨니? 나 여기 볼게. 쟤 따라가 봐야지. 너 어디 가니?
그거 뭐야?
몰라, 나 얘 따라가 볼라.
못 올라가.
괜히 왔다. <laughs>
요거는 가짜 사탕. 나 사탕 발견.
어디?
진짜 거야.
진짜다. 어딨어? 진짜 사탕이야, 너 발견한 거.
응.
나 가고 있어.
저기 내 점프하고 있네.
저기.
응, 반대쪽에 여기 호박 둘이 손잡고 있어.
아, 호박 둘이 손잡고 있는 데 있어?
응.
이거 어떻게 찾았냐? 여기, 어머, 나 죽었어!
왜?
떨어졌어.
어디로?
그 뒤로.
뒤로 떨어지면 안 돼?
어떡해.
뭐 사탕 또 발견했어? 헉, 여기?
이쪽에 여기 사탕 있잖아, 이거.
<gasps>
왜? 거기 빠졌어. 이거 사탕.
맞아요.
가짜야?
처음에 봤잖아.
응.
어떡해, 엄마 머리 없대요.
에이. 호박 옷이라도 입을 거야.
머리 없대요. 머리 없대요.
호박 옷이라도 입을 거야. 이쁘다. <laughs> 가방도 갖고 싶다.
이거 왜 떨어져? <laughs>
떨어지는지 몰랐지.
나도 몰랐을 거야.
알았으면 얘기해줬겠지?
마지막은 또 왜 안 보이는 거야?
응, 또 하나가 골치네.
어딨지? 정말 준비가 하고?
어디 가서 찾아야 되나?
심지어 이건 바구니 모양도 신기하게 생겼어.
응?
이거 봐봐. 바구니 모양.
응.
뭐야, 마녀가, 엄마 어딨어?
나 옷 갈아입어. 그 너야? 어, 다시 내려갔다 그 머리하고 올까? <laughs> 사탕은 어디 있는 거야? 나 위에 올라갔다 올까?
사탕!
나 위에 올라갔다 올게. 너도 올라가는 거야?
위에 있을 것 같아. 어디 있는 거야? 나가고 싶다.
사탕은 문제야, 그치?
얘 2분이래. 얘 특이하게 생겼어. 이거 봐.
거기 사탕 없어? 너 무섭게 생겼다.
어머, 내 얼굴. 아니야! <laughs> 예쁘게 생긴 거야.
옷 갈아입고 있어야지. <laughs>
내가 먹어볼게.
아.
<gasps> 다 찾았다!
아, 찾았다.
돌아가자. 아이템 줬으면 좋겠다.
찾았다, 찾았다.
머리 줘, 머리 줘, 머리. 헤어.
머리? 머리도 줘?
아, 이 머리 달라고.
<laughs> 우리 쓰고 있던 거?
<laughs> 응, 예쁘잖아.
아이템?
아이템? <gasps> 예쁘다!
뭔데, 뭔데, 뭔데?
신발에 끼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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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벨트, 벨트. 어떡해, 너무 예쁘다.
나도, 나도.
나 못 날아. 엄마 어딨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컬러를 정할 수 있어? 오, 오.
예쁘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딸랑딸랑.
그럼 안녕.
안녕.